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개인용 스크린골프장 설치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얼마만큼의 공간이 필요한지, 어떤 브랜드를 설치해야 할지, 스크린골프 공사는 어떻게 진행하는지 등 생각보다 많은 부분을 신경 써야 됩니다. 주호골프는 컨설팅을 통해 공간 규격 실측, 스크린골프 삼 대 브랜드 모델 추천, 스크린골프 공사 견적 등을 안내드립니다. 특히 현재 많은 매장에서 운영하고 있는 모델을 중고로 저렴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개인용 스크린골프 설치를 위해서는 공간 확보가 중요하며 가장 먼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 바로 규격입니다. 스크린골프장 최소 규격은 높이 삼 점 영 미터, 넓이 사 점 영 미터, 길이 칠 점 영 미터 이상입니다. 개인적으로 규격 확인이 어려우실 경우 자사는 방문을 통해 설치를 희망하는 공간의 규격 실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사를 통해 중고 스크린골프 설치를 진행한다면 여러 브랜드의 제품 선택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골프존, 프렌즈스크린, 에스지골프 중 원하시는 브랜드 모델을 선택하시거나 예산에 맞춰 추천을 드리기도 합니다. 신품에 비해 저렴한 금액으로 성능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목적으로 스크린골프장 설치를 위해서는 공간 규격, 브랜드 모델 성능 확인 등 어려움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호골프는 어려움을 겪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 개인용 스크린골프 설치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정용이나 사내복지용, 개인 공간 등 비영리 설치 경험을 토대로 고민거리에 대한 솔루션을 드리고 있습니다. 경험을 통해 예산과 고객님 니즈에 맞는 스크린골프장 설치가 가능합니다. 스크린골프 삼 대 브랜드의 스크린골프 기기와 연습 타석 기기까지 다양한 모델을 실보유하고 있습니다. 전문 에이에스 업체를 통한 리페어, 자체 수리, 소모품 교체를 통해 정비한 최상급 중고기계입니다. 스크린골프 시스템 성능 테스트가 완료된 중고기계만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사후 관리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어 믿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예산 소요로 개인용 스크린골프장 설치를 망설이시고 계신가요? 스크린골프 삼 대 브랜드의 중고 모델로 예산을 절감한 스크린골프장 설치를 추천드립니다. 스크린골프 매장에서 즐기던 모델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주호골프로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